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박프로 오늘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알테오젠입니다. 지금 현재 알테오젠이 급격하게 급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는 상대적으로 알테오젠 뿐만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코스닥 시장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좀 큰 폭의 낙폭이 연출되고 있죠. 특히나 이제 코스피, 코스닥 비교하게 되었을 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거의 보합권 수준으로 흘러가고 있지만 코스닥 지수는 좀 크게 눌리는 모습들이 연출되고 있음을 우리는 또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키포인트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 왜 이렇게까지 코스피와 코스닥 비교하게 되었을 때 코스닥이 이렇게까지 떨어지는 건지, 그리고 특히나 그 과정에서 알테오젠은 왜 이렇게까지 급락하고 있는 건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이야기를 나눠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사실 첫 번째로 좀 하락세를 연출해주고 있는 상황을 좀 일단적으로 좀 체크해 봤었을 때 우선은 이 부분을 좀 체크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간밤 뉴욕 증시에 관련된 뉴스인데 일단은 미국 증시가 약보합으로 마무리가 됐다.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부분들 중에 한 가지가 뭐냐? 자, CRM과 엔비디아는 올랐는데 애플과 제약주들, 특히나 이 제약주들이 떨어졌다라는 부분들에 우리가 좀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들을 좀 디테일하게 조금 더 체크해 봤더니 일단은 이 부분 우리가 좀 주목해 봐야 되겠죠. 자, 이날 유나이티드 헬스그룹, 암젠, 존슨앤존스 등 다우존스 지수 편입 제약 헬스주들이 마이너스 1% 넘게 떨어지면서 지수 하락세를 주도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거였죠. 미국 주간 고용지표 급개선 속에 저금리를 선호하는 제약 헬스주들의 부진한 흐름을 보였다. 주간 고용지표 호전은 연방준비제도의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을 낮출 수가 있는데 이날 미국 고용부에 따르면 지난주 신규 실업보장 청구 건수가 19만 1000건으로 직전 대비 무려 2만 7천 건이나 감소하며 3년 2개월 만에 최저치를 기록을 했다라는 거죠. 자, 그 말은 뭐냐? 상대적으로 금리가 인하가 되어야 상대적으로 제약주에게는 호재가 될 수가 있는데 이러한 상황들, 즉 지금 현재 발표되고 있는 경제지표에서는 금리 인하가 되지 않을 수도 있을 것이다 라는 이러한 불안감이 현재 시점에서 이 제약주들을 좀 하락시키는 게 아닌가라는 1차적인 이유를 우리가 좀 체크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사실 이것만으로 이 종목이 떨어졌다라고 보기에는 사실 낙폭이 너무나 큽니다. 자, 그래서 또 추가적으로 다른 뉴스가 있는지를 체크해 봤더니 역시나 관련된 뉴스가 하나가 나왔습니다. 자, 뉴스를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한번 추가적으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겁니다. 자, 결국에 중요한 것은 할로자임의 독일 머크의 키트루다 SC에 대한 예비 금지 명령에 승소를 했다라는 부분들로 인해서 일단은 뉴스가 나왔습니다.
사실 아시겠지만은 이 알테오젠에 관련된 이슈 중에서 가장 크게 기대감을 보여주는 뉴스 중에 한 가지가 뭐였냐면은 사실 이 부분이었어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알테오젠이 이 키트루다 SC에 대한 유럽 허가 대규모 milestone으로 인해서 성장이 계속될 것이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뭐 2028년 기술료가 무려 1조 원을 받을 것이다. 자, 그로 인해 가지고 대형 제약사 valuation을 재평가 받을 것이다. 그로 인해서 관련된 우리나라 제약바이오 섹터에 큰 힘이 될 것이다. 이러한 부분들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쵸? 자, 이런 부분들은 사실 여러분들도 뭐 그동안 뉴스를 통해서도 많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예요? 이 과정에서 이 키트루다 SC에 대한 예비금지 명령을 승소했다라는 뉴스가 나왔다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이 할로자임이 이 키트루다의 경쟁사인데 이 키트루다 SC에 대한 예비금지 명령에 승소를 했다라는 거죠. 물론 이게 독일 법원에서만 진행이 되는 부분들일 것인지 아니면 이로 인해 가지고 유럽까지 이게 조금 더 파생이 될 것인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은 일단은 현재 여기에서도 보여지는 것처럼 뭐가 있습니까? 독일 키트루다 SC에 대한 머크의 출시 활동을 중단해야 합니다. 라고 결론이 나왔다라는 거죠. 즉 현재 시점에서 바라보게 되었을 때 일단은 할로자임과 머크 간의 키트루다 SC 관련 독일 소송 결과가 결국에는 현재 시점에서 이렇게까지 하락폭을 키우지 않았나, 이렇게 우리가 좀 주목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할로자임은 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나왔고 그 상황에서 할로자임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를 했었다. 그로 인해 가지고 현재 시점에서 바라보게 되었을 때 결국에는 할로자임이 이 머크사의 키트루다 SC 제품을 판매 및 유통하는 것을 금지를 했다라는 부분들이 지금 부각이 되면서 지금 이렇게까지 크게 떨어지는 거고, 그 과정에서 국내 증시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동반적인 하락을 만들어주지 않았나, 이렇게 우리가 좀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중요한 키포인트는 뭐냐? 떨어진 건 떨어진 거고 과연 그 시점에서 수급의 추세가 지속적으로 이어갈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주목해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정리를 해서 조금 얘기를 드려보도록 하면은, 일단은 지금 현재 시점에서 얘기를 드렸듯이 독일 뮌헨 지방법원에서 할로자임의 예비적 금지 명령 신청을 받아들여서 머크가 독일 내 키트루다 SC 제품을 판매 및 유통하는 것을 금지했다라고 했고, 이는 할로자임의 MDASE 기술 특허를 머크의 제품이 침해했다고 판단이 됐기 때문이다. 이러한 뉴스가 나왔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정리해서 얘기를 드리면은 일단은 중요한 키포인트는 뭐냐? 첫 번째, 소송의 본질, 베리알루로니다제 알파에 대한 특허 공격. 그래서 이번 소송의 대상이 된 머크의 키트루다 SC의 할로자임의 효소가 아닌 알테오젠의 기술인 베라이알루로니다제 알파를 적용한 제품인데, 여기에서 중요한 건 뭐다? 바로 할로자임의 특허 장벽이 경쟁 기술의 진입을 막을 만큼 강력할 수 있었다라는 부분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뭐냐? 자, 바로 이 머크의 전략적인 타격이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두 번째는 머크의 전략적 타격과 특허 절벽에 대한 방어 차질이라는 거죠. 팩트는 뭐냐? 머크는 지난 2028년 키트루다의 특허 만료에 대비해 SC 제형으로 환자를 전환하여 독점 기간을 연장하려는 evergreening 전략을 추진 중에 있다고요. 자, 근데 이번 판매 금지 명령으로 일단은 중요한 건 뭐예요? 제형 출시가 늦어진다는 거죠. 그만큼 복제약, 즉 바이오시밀러 방어 전략에 구멍이 생기며 머크의 장기 매출 추정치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세 번째는 뭐냐? 자, 일단은 독일과 미국으로 비교를 해보게 된다면은 독일 같은 경우에는 할로자임이 특허 침해 소송에서 승리를 해서 판매 금지를 이끌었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 부분들이 지금 현재 나온 거고 당연히 머크는 항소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진행 중에 있다고요. 그래서 이 과정에서 미국에서는 머크가 할로자임의 특허를 무효하기 위해 제기한 PGR 특허 무효 심판 절차가 아직 진행 중에 있고 2025년 6월달에 시작이 되었는데 특허청은 머크의 주장이 타당성이 있다고 보고 심판을 개시했으나 최종 결과는 역시나 아직 안 났어요. 만약에 여기에서도 여기와 비슷한 상황이 나온다. 그러면 사실 알테오젠에 대한 추가 하락도 우리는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자, 그로 인해서 결국에 이제 알테오젠이 어떠한 리스크를 얻을 것이냐라는 부분들인데 일단은 리스크가 당연히 부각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이제 알테오젠의 기술이 적용된 제품이 할로자임의 특허 공격에 취약할 수 있다라는 법적 리스크를 현실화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머크가 독일에서 판매를 못하면 결국에는 알테오젠이 수취할 milestone이나 로열티에다 해당 지역에 대한 출시가 불투명해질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일단은 어떻게 대응할 것이냐 본다면 알테오젠 측은 자사 기술이 할로자임의 특허와 다르다 거나 할로자임의 특허가 무효라고 주장을 하고 있다. 향후 독일 내 특허 무효 소송과 항소심 결과가 알테오젠 유럽 매출의 운명을 결정할 것이다. 그리고 이제 향후 시나리오를 우리가 조금 예측해 본다면 일단 합의 가능성. 머크 입장에서는 키트루다 SC의 출시는 생존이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독일 판매 금지가 길어지거나 다른 유럽 국가로 확산될 조짐이 보이면 머크는 리스크 해소를 위해 할로자임에게 로열티를 지불하고 합의 또는 합의를 하는 방안을 고려할 수가 있다고요. 그리고 이제 할로자임은 이번 승소를 통해 SC 시장의 통행세를 걷겠다는 의지를 명확하게 밝혔다고 합니다. 자, 일단은 뭐 보시는 것처럼 뭐 결과론적으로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기는 하겠지만은 과연 끝까지 갈 것이니 아니면 여기서 타협을 할 것이니 이게 이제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뭐 그렇기 때문에 현 시점에서 이런 부분들을 토대로 봤었을 때 일단은 할로자임이 이겼다 라는 부분들이고, 그리고 이제 알테오젠과 머크, 즉 키트루다 SC에 대한 제동이 걸린 만큼 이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항소심에서 기술적 차이점을 입증해내거나 미국 PGR에서 승리하면 판세가 뒤집힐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일단 지금 시점에서는 이 부분들이 전반적으로 모든 증시에 악영향을 주고 있는 건 분명하고, 그 과정에서 일단은 단기적인 눌림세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이 과정 이후에가 중요한 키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연 이게 일시적일 것이냐 지속이 될 것이냐, 그리고 이제 이러한 이미 결과론이 나왔기 때문에 이 상황에서 과연 이 기업 알테오젠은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이냐, 이게 이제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을 좀 부각을 해서 여러분들이 고민을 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일단은 현재 시점에서는 뭐 당장 일시적으로 끝날 수 있는 결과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물론 당연히 뉴스는 계속해서 나올 겁니다. 당연히 뉴스는 계속해서 나올 것이고, 사실 지금 이 뉴스 자체는 어떻게 보면은 최근까지 안 나왔어요. 뉴스 자체가 사실 안 나왔었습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 갑자기 이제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10분 전부터 나왔었죠. 이미 급락을 하고 난 이후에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슈가 나왔고 뉴스까지 나온 만큼 이 뉴스로 인해 가지고 어느 정도 해소가 될 것인지 여부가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오전장만 놓고 봤었을 때는 현재 시점에서 바라보게 되었을 때 말씀드렸던 단기적인 낙폭으로 인해서 43만원대, 44만원대에 지지 여부가 형성이 된 만큼 이 구간대를 이때 종가 기준으로 버텨내 주는지 여부, 그리고 이제 최근의 추세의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도 차트상에서 지속적으로 최소한 어디 121선을 이탈하진 않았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기준으로 121선, 즉 차트상의 46만 2천원대에 형성되어 있는 이 가격권을 오늘 종가 기준으로 회복을 할 것인지 여부가 중요한 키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주목해서 체크해 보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만큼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사실상 말씀을 드렸던 오늘은 상대적으로 뭐 알테오젠 뿐만이 아니라 뭐 바이오 시밀러, 즉 복제약품 관련된 종목군들 역시나 오늘 좀 관련되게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 좀 주목해서 여러분들이 지켜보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듭니다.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물론 전 약 후 강의 흐름이 형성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부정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기 바라겠고요. 역시나 이 종목에 대한 추가적인 대응 관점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문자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됩니다. 010-8131-7765로 문자 소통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 과정에서 저희가 물론 알테오젠에 대한 대응 관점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고 하겠지만은 무엇보다 여러분들에게 좋은 종목군들로 여러분들의 수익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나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저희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좋은 종목군들, 좋은 결과물 만들어 드리고 있는 거 여러분들이 좀 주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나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파로스 아이바이오, 뭐 한라캐스트, 뭐 고영, 사면, 스맥 이런 종목군들 보시는 것처럼 적어도 막 50%에서 많게는 80%까지 수익을 만들어내는 구조 여러분들이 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군들 여러분들에게 잡으실 수 있는 기회 저희가 계속해서 제공을 해 드릴 거예요. 뭐 실질적으로 뭐 보시면은 저희가 이렇게 한라캐스트도 여러분들에게 9,920원에 드렸습니다.
그리고 한라캐스트 얼마까지 갔습니까? 19,000원대까지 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9,000원짜리 종목이 19,000원까지 갔다고요. 즉 이렇게 80% 90% 수익 낼 수 있는 종목군들 얼마든지 여러분들에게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기회 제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뭐 뿐만 아니라 뭐 파로스 아이바이오라든지 그리고 뭐 SPG 이런 종목군들도 많이 있어요. 파로스 아이바이오도 역시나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이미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저희가 이 종목도 11월 달에 드렸습니다. 11월 달. 그리고 지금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움직였다고요. 11월 달에 여러분들에게 드렸습니다. 11월 달에 파로스 아이바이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종목군들 여러분들 만날 수 있는 기회 제발 놓치지 말고 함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알테오젠은 알테오젠대로 대응하시고 그 밖의 종목군들은 그 밖의 종목군들대로 저희가 소통방에서 진행해 드리고 있을 테니까 010-813-7765로 빨리 오셔서 함께 이 종목군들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리고 어떠한 종목으로 우리가 또 수익 챙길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